아, 여기 때 좀 밀어줘요. 아, 여기 때 좀 밀어줘요.
야, 이달용, 손님이 찾잖아.
나 지금 때밀 기분이 아니야.
여기 때 미는 사람 없어요?
아유, 죄송합니다. 잠깐만 들어가 계세요. 곧 밀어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장가 가는데 때는 밀고 가야 되는데. 아,
아, 예, 잠깐 기다리세요.
달룡아, 넌 마 손님한테 왜 그래?
때도 사람 기분 봐가면서 밀어야지 자식아. 경우가 그렇잖아 임마.
엄마, 손님이 네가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그거 어떻게 하냐? 어?
야, 이달용, 너 왜 이래? 어?
아, 이거 머리 깎다 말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아, 예, 예. 예. 다 됐습니다.
아, 예. 아, 수고했어요.
예. 야, 이달용. 너 말이야, 손님의 요구를 안 들어주는 거는 이건 엄연히 직무유기야.
아이, 나는 때밀이로서 부여된 거부권을 행사한 것뿐이야.
야, 이달용, 알았단 마 알았어. 어? 왜 그러는지. 어?
자식이 네가 알긴 뭘 알았다 그러는 거야 이제.
분명히 너 혜정씨 때문에 그러지?
어. 아! 어? 달용이가 혜정씨 때문에?
그래!
어, 아이 정말 올해는 왜 시작부터 이러는지 모르겠네 정말.
아이 좋아.
네가
야, 그래도 여기는 정말 따뜻하다. 야.
어, 삼돌이 왔네?
아유, 안녕하세요. 야, 구두 많이 닦았냐?
어.
야, 달려가. 달려가, 달려가. 야, 이봐. 야, 왜 이러냐 얘?
야야, 삼돌아, 네가 차마 지금 달용이 사랑의 열병을 앓고 있다.
그 혜정씨인가 뭔가 아가씨 때문에? <laughs> 야, 이봐. 에이, 한심한 놈 같으니라고. 야, 그 여자가 뭐가 그렇게 좋다 그러냐? 나는 트럭으로 갖다 줘도 싫다 싫어.
야 삼돌아, 너 수사반장의 소재가 이런 평범한 데서 나오는 거야 임마.
<laughs> 이거 참.
내 옆에 그냥 과도만 있어도.
야야야야야, 그건 험한 얘기 하지 말고.
네.
야, 이달용, 네가 그렇게 혜정씨가 좋으면 직접 찾아가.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대잖냐.
그럼.
아니 남자 자존심이 있지. 내가 또 찾아가란 말이야?
지가 날 찾아오도록 해야지.
남자 목욕탕을 여자가 어떻게 찾아오냐?
아유, 난 또 착각을 해버렸네.
그러니까 네가 미용실에 직접 찾아가란 말이야. 왜 그래?
어이, 형 그럼 목욕탕 이거 어떡하고요?
목욕탕이야 뭐.
형,
응?
왜?
삼돌이가 있잖아.
삼돌이?
야, 나보고 때 밀으라고?
야, 너 지난번 술값 자식아.
야, 술값 지난 지가 언젠데 지금 매일 뭔 말하면 술값.
삼돌아, 아니, 나 금방 갔다 올게. 어? 야, 미안하다. 나 금방 갔다 올게. 수고 좀 해줘.
어, 에이.
어? 알았어?
그래, 그렇게 좀 해줘라.
어?
어.
아이, 그래, 삼돌아 고맙다. 연락 금방 갔다 올게.
화이팅! 달용이 화이팅!
야, 달려와. 좋은 소식.
그래, 때 미는 사람 왔어요?
알았어.
예예.
예.
아, 아 들어가 계세요.
잠들어.
삼돌아 들어가 들어가.
너다.
응.
아이, 저 빨리 좀 들어와요.
야, 빨리 들어가.
아, 아, yes, I can.
들어가.
네.
어서 오세요.
어머, 달용 씨 웬일이에요?
그냥 놀러 왔어요.
지금 일할 시간일 텐데?
네, 혜정 씨, 내일 일요일인데 뭐 하실 거예요?
남이야 일요일날 뭐라든 말든 무슨 상관이세요?
아니, 뭐 별다른 일 없으면은요, 내가 아주 근사한 대로 안내를 해드릴까 하고.
야, 근사한 데가 어딘데요?
아이, 그 정말 임자 있는 사람은 좀 빠져야죠. 혜정 씨, 겨울의 낭만은 뭐니 뭐니 해도 눈이 아니겠어요.
어머, 스키장 가려고 그러나 보다.
아, 그 정말 형수님은 그 정말 빠지니까 좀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정말 스키 타러 갈 거예요?
응? <laughs> 아이, 혜정 씨는 참, 우리 처지에 무슨 스키예요. 눈썰매 타러 가려고 그러는 거야.
혼자 많이 타러 가세요.
왜요? 눈썰매가 얼마나 재밌는데요.
달용 씨 내일 쉬는 날도 아니잖아요, 근데.
아, 뭐 하루 제끼면 되지 뭐 그까짓 게 문제인가 뭐.
그래도 목욕탕에서 쫓겨나면 어떡하고요?
아, 그게 무슨 문제가 돼요? 누구는 뭐 사랑을 위해서 왕관까지 버렸다 그랬는데.
어머, 그런 사람이 다 있어요?
아니, 그럼요. 영국의 에드워드 팔 세는요, 마돈나 때문에 왕관까지 버렸단 말이에요.
뭐라고요? 누가 누구 때문에 왕관을 버려요?
<laughs> 혜정씨, 나는요 죽어도 리바이벌을 안 해요. 아무리 그대 앞이라고 할지라도.
아유, 일에 방해되니까 빨리 가세요.
아, 혜정씨 왜 정말 내 마음을 이렇게 몰라주는 거예요? 혜정씨가 자꾸 이러시면은요, 나 정말 파마약 먹고 확 죽어버릴 거예요. 정말.
왜 하필 파마약을 먹고 죽어요?
그래야 죽어서도 미용실에 다시 나타날 수 있죠. 혜정씨, 이 사랑과 영혼이란 영화 보셨어요?
Oh my love, my darling. 혜정 씨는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해주셨죠? 만약 당신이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만이라도 해주신다면은요, 저는요, 동감이라고 대답할 거예요. Still my
아가씨 뭐예요? 머리 안 해주고.
아, 네, 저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
아유, 좀 기다려요 좀. 이 한국 사람은 이렇게 급해 급해 그냥. 아니, 당신이 우리 사이 잘못하면 당신이 책임질 거예요? 당신이 나랑 결혼할 거예요? 당신 같은 여자는요, 트럭으로 백 트럭을 갖다 준다 그래도요, 우리 혜정 씨랑 안 바꿀 거예요.
저도 당신 같은 남자 천 트럭을 갖다 줘도 싫어요.
아, 정말 이 여자까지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우리.
아, 달룡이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어, 안녕하세요.
오셨어요?
나 지금 인사받을 기분 아니야.
아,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. 목욕탕에 제가 없으니까 목욕탕 업무가 마비되고 있다는 거 저 잘 알고 있어요.
시끄러!
사장님, 이게 다 저 혜정 씨 때문이란 말이야.
아, 왜 제 탓으로 돌리고 그러세요?
아이 저 혜정 씨, 우리 달룡이 좋은 애입니다. 우리 달룡이 사랑의 눈빛으로 좀 봐주세요.
그래요.
옛날 그 성경에도 보면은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말이에요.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짬뽕일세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
근데 형, 그 마지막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아.
어, 저 네 입맛에 맞게 내가 좀 각색을 했어.
그런 거야?
저 아가씨, 사랑은 위대한 거예요.
그럼.
그러지 말고 우리 달령이 머리 좀 얹어줘요.
아이, 사장님, 우리 달룡이가 무슨 기생인가요? 머리를 얹어주게.
아, 참, 내가 옛날에 놀던 가락이 있어가지고.
혜정아, 그래. 너도 달룡 씨 좋아했잖아.
근데 지금은 내 마음이 변했어.
아, 아, 아니 이럴 수가. 혜정 씨, 김중배의 타이어마디가 그렇게도 좋던가요?
달룡 씨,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.
달령아, 텄다 텄어 텄어. 포기해라. 포기해. 응?
아, 사장, 아, 사장님 안 된단 말이야,
텄어.
아이, 혜정 씨, 너무 그러시는 것 같은데 올해는 삼십 년 만에 저 지자체 선거도 실시되는데 너무 그러지 마세요.
사장님 우리.
지자체 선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?
그 아무 관계가 없나요?
없어요.
아, 나 몰라. 이제 다 필요 없어, 다.
야, 달룡아! 달룡아!
병만 씨, 병만 씨, 제가 가볼게요. 아무래도 달용 씨한테 제가 필요한 것 같아요.
싫다면서?
싫긴요. 달용 씨가 저한테 하도 그렇게 애를 먹이니까 저도 한번 그래볼게요. 달용 씨!
엄마, 혜정아! 아니, 저, 저 머리, 아, 이 머리는 어떻게 하고 그냥 가요?
아, 뭐, 예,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아, 남자가 어떻게 해요? 시간 없어 죽겠는데 왜 이래 진짜.
아니, 이쁘게 해드리면 되지 않습니까? 제가 원래 이...
성질이 급해가지고. 어머, 뭐 하세요? 제가 할게요.
아, 비켜. 아니, 제가.
저기 둘이 합쳐가지고 이제 같이 하면 되겠네.
아니, 그러면요. 지난해에는 저 삼 당 통합하듯이 올해 이발소와 미용실 딱 통합하면 괜찮지요. 저쪽 손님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?
아우, 됐어요. 무슨 어?